오늘은 고기를 먹는 그림부터 시작하겠군요. 박정화의 맛있을 텐데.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은 부천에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다고 추천을 받은 바로 이곳입니다. 야, 여기 그 야구공이 엄청 많네. 자, 뭘 먹을 것인가? 일단은 내가 찾아봤을 땐 돼지 양념구이를 많이 사람들이 드시는 것 같고, 항정살도 맛있겠다.
나는 양념.
항정살을 먹고 어, 양념구이를 먹읍시다. 아, 밥을 한 개 먹어야 되나? 간장 계란밥 하나랑 김치말이국수 하나 이렇게 주세요.
네.
이 또 고깃집에서 김치말이국수 이런 거 국수 잘하는 집이 또 찐이거든. 어, 어떻게 한 끼도 안 드셨나요?
예, 첫 끼입니다.
아, 진짜로?
점심에 고기를 먹는다는 얘기를 우리가 어제 했으니까.
아, <laughs> 이 시간을 기다렸군요.
그럼요.
그래서 아까 급박하게.
네.
<laughs> 아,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오늘 맛있게 먹고 또 인천 문학경기장을 가야 하기 때문에 어제 경기가 말도 안 되는 역전패로 끝나가지고 <laughs> 오늘은 제발 제발 이겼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제 너무 많이 그거 했잖아, 힘을. 어때요? Good job?
항정살 맛있어.
음, 너무 맛있네. 항정살 오랜만이야. 어, 맛있어요. 맛있네.
돼지갈비가 궁금해졌어.
그지? 와, 먹어봅니다. 음, 이거 고기가 좀 그 큼지막하게 썰려져 있잖아. 고기 자체가 좀 두툼해가지고 이 식감을 느끼려면 크기가 좀 커야 되는 게 확 느껴져요.
달콤?
엄청 달지도 않고 엄청 짜지도 않고 그 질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는 그 느낌 뭔지 알아?
음. 오, 벌써 다섯 시 이십 분이네?
먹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먹었어. 일단 여섯 시 반 경기잖아. 그러면 늦진 않을 거야. 어? 오십이 분 나오네? 후다닥 가야겠군. 가서 일단은 랜더스버거를 꼭 가야 돼. 기대하고 있어 아주. 잘 먹었도다. 하, 너무 많이 먹었다. 나 그래도 아침에 운동해가지고 좀 죄책감이 덜하다. 잔뜩 먹고 이제 문학경기장으로 갑니다.
빨리 가야 합니다.
얼른 가야 합니다. 고고. 우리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늦었잖아 언니. <laughs> 큰일 났잖아.
경기가 시작됐어요. 저 좀 차가 막혀가지고 오늘 꼭 이겼으면 좋겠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제 너무 근데 선수들 너무 연장 십 회까지 가가지고 고생을 많이 해서 걱정이 돼요. 오늘 체력이 안 좋을 것 같아요. 어, 사진 언니 썸네일 찍어, 썸네일. 저희 맨날 썸네일 까먹어가지고. <laughs> 여기 지금 딱이다, 그지? 아니야, 아니야. 한호, 한호 지르지 마요. 아, 이거 홈런 친 것 같은데? 오늘 키움 히어로즈 팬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어, 아들아.
이 회 초 득점 없이 끝났네요. 자, 이제 이 회 말, 아, 구 번 타자부터 시작하네요. 박지환 선수. 근데 이 초록색 유니폼 예쁘다. 오늘 나도 새로운 유니폼 입었다.
동그리.
추신수 선수 실제로 경기하는 거 처음 봐요. 최지환 선수의 저 멍한 얼굴. 내 마음 같군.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날씨 하나는 참 끝내주게 잘 따라준다는.
아니, 운이 날씨로만 가네. 자꾸 가네.
아니 또 오늘 야외에서 보기 너무 좋은 날씨 아니야.
어!
오케이! 그래, 하나씩 차근차근. 삼, 구, 삼, 칠! 삼, 구, 삼, 칠! 어차피 그 아직 이 회잖아요? 불안함이 없는 것 같아.
왜?
키움 경기 볼 때.
아, 그래?
내가 팬이어서 그런가 봐.
팬이면 더 불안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냥 뭔가 항상 잘할 거라는 믿음이 있어. 그냥 못할 수 있지 이런. 아하.
왜 그래?
어느덧 오 번 타자 한유섬 선수의 타석이 됐고. 와, 나 아침에 그 운동 후유증이 지금 오나 보다. 하품이 계속 나와. 큰일 났다. 바람이 선선해서 그런가 봐.
미치겠네.
아우, 아우. 아, 나이스!
앤더슨 선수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네.
구, 사.
구사.
아, 안에 떴다, 안에 떴어.
지금 우리 타자들이 어, 앤더슨 선수의 공을 잘 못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안타 김태진! 와, 안타 김태진! 김태진 선수가 유격공으로 나 아주 좋아. 안정적이야. 아우.
아유. 아, 근데 너무 이닝이 빨리 끝나.
히어로즈 승리를 위하여 이용규 유, 유, 유. 이용규 안타! 아, 좀 많이 커트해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에이, 에이. 설마 지금 첫 출루인가?
그런가 봐.
<laughs> 가자, 이주영. 으아. 어, 덩그리. 어, 나랑 같은 거다. 나랑 같은 유니폼 입으신 분이 지나갔어.
어.
아, 안녕하세요. <laughs> 히어로즈 팬들, 제 가족 같습니다. 이제는 약간 날 봐도 막, 어, 왜 이러지 않으시고 다 안녕하세요.
별로 안 놀래.
다, 다 아, 재밌게 보세요. 약간 이러시더라고. 아니, 내가 영화 무대 인사하면서 어느 이제 관에서 무대 인사를 마치고 나가려고 이제, 이제 막바지 기다리고 있어서 다른 배우분들 내려오는 거를. 근데 저쪽 내가 가는 방향 쪽에 아닌 다른 쪽에 계신 팬 그 관객분이 나한테 계속 이렇게 핸드폰을 주시고 막 어, 어, 이러고 이렇게 와달라고 말 주시면서 어, 네네 이러고 난 갔지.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갔는데 사진 한번 찍어달라고 해서 아, 네 그럼요 하는데 저희 히어로즈 팬이어서 사진 찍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불렀다고 이러셔가지고 너무 반가운 거야.
아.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관 가가지고 사진 또 팬분들 찍어드리는데 해성마이즈 화이팅 이렇게 해야 되는데 히어로즈 얘기를 나눠서 내가 히어로즈 화이팅 하면서 영상을 찍어준 거야.
존나 웃기네. 에이, 에이.
아니지. 에이. 컵라면 겠네. <laughs> 컵라면이나 하나 먹을까?
아, 근데 요즘 경기력이 너무 안 좋지.
와, 안타가 안 나오는 이 경기 진짜 힘들구나. 보는 게 좀 힘드네. 아, 그러니까 이게 막 마음이 아파. 제발, 제발 송캡틴 여기서 좀 이제 깨줘야 타자들이 살아날 것 같아요. 지금 사 회 초인데 오 대 영입니다. 네. 히트이 하나도 없어요. 안타가 없다는 게? 아니지, 아니지.
아, 예.
아이, 에이, 에이! 아이, 너 아니야! 아, 랜더스복 갔다 올까?
야구장.
우와, 이거 봐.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 굿즈샵 엄청 커요. 엄청 크고 엄청 쾌적해. 유니폼 진짜 많아. 와, 좀 멋있네. 물론 우리 게 더 예뻐. 아, 여기? 와, 경기장 안에 스타벅스 있는 거 처음 봐요. 여기만 있는 거잖아, 스타벅스.
아, 아니야.
아니야?
엔씨, 엔씨.
아, 엔씨에도 있어? 짜잔. 안녕하세요. 이 랜더스필드 메뉴 중에 가장 잘 나가는 게 뭐예요?
네. 슬래머가 가장 많이 나가요.
어떤 음료예요?
어, 일단은 민트 시럽이 들어가고요. 레모네이드랑 딸기, 딸기, 딸기 레모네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나머지 세 메뉴는 체리.
얘, 얘네들은 타트 체리고 얘는 복숭아.
아, 맛이 좀 다르네. 스타벅스 슬래머입니다. 자, 제일 잘 나가는 거래. 랜더스필드 메뉴 중에. 오, 맛있네. 맛있네. 카메라 끼자마자 이용규 선수가 첫 안타를 만들어줘요. 아, 우리 컵라면 하나 먹어야 되나? 응? 사실 아까 너무 경기가
아,
지금 실력이 저조하기 때문에 살짝 음식이 안 땡겼어. 입맛이 사라졌었거든.
입맛이 뚝 떨어졌었구나.
어.
아, 라면 먹을까?
라면 먹자. 라면 먹어야겠다. 라면 뭐야, 피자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야, 너무 감격스러워. 지금 순식간에 삼 점 된 거 아니야? Let's go, 도스! 와!
아, 떴어, 떴어.
야! 몰라!
어, 가가지!
몰라! 몰라! 김성훈 선수가 보니까 속으로 좋아하시더라고.
아, 그래.
김혜성! 아. 괜찮아, 삼 점 차야. 아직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 아, 뭐 먹어야 되나? 아직 근데 입맛이 완전히 돌아오진 않았어. <laughs> 지금 살짝 모르는 겁니다. 진짜 모르는 거, 끝날 때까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또 에스에스지 직관을 보면서 이 선수 한 명 한 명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포스도 중요한 것 같아. 우리도 아까 시작부터 타순이 너무 어, 무섭다 했었잖아.
무섭다고 했지. 한 방에 다 있는 선수들.
어, 그러니까 다 장타를 일단 칠 줄 아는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놓쳤어, 놓쳤어! 아니야, 고개 숙이지 마! <laughs> 아! 그래, 사랑이라던가. 뭐야? 가야지, 가야지. 으. 여태 봤던 경기 중에 오늘 제일 하품을 많이 한 것 같은데? 팔 회 초 시작입니다. 이영종 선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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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주영.
아, 아유. 살이다.
자, 이제 구 회 초입니다. 도슨, 도슨 타자부터. 러니 도슨와 승리를 도슨와. 왜, 왜, 왜?
맞아서 몸에 맞았어.
손, 손에 맞았다. 여기, 여기.
어, 그러니까 손에, 손등에. 어. 아, 스쳤네.
맞았네, 맞았네, 맞았어.
어, 스쳤네, 스쳤네. <laughs> Lovely, lovely boy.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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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타! 야! 아! 그렇지, 나이스! 세이프! 야!
아이, 떴어, 떴어.
와우!
강아지?
몰라, 몰라, 몰라!
아.
아! 수고했다! 우! 끝났네요, 여러분. 지난 편에 대승을 거둔 후에 오늘 아주 피말리는 경기로 패배하였습니다. 오늘 너무 힘들지 않았어? 이게 원인이 두 개야. 홈런을 너무 많이 맞았고 우리 팀 안타가 많이 안 나왔어. 안타 거의 없었어. 그러니까 사람이 계속 축축 처지나 봐.
아.
날씨도 몰라. 날씨 별로였어. 날씨 하나는 참 끝내주게 잘 따라준다네.
날씨는 좋았어. 날씨는 바람도 선선하니.
몰라, 난 다 별로였어. 오늘도 전신남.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오늘 저 때문에 많이 시끄러우셨을 텐데.
아니요, 너무 신났어요, 오히려. <laughs>
서울 샛별이여 서울 히어로즈는 전진한다. 멋이여 진이여 나의 자랑이여 서울 히어로즈는 승리한다.